집중 호우가 올 때 건물 옥상을 물그릇처럼 이용해 빗물을 담아두면 도심 침수 피해를 막을 수 있을 거라는 아이디어를 서울시가 사업으로 본격 추진했습니다. 오늘은 서울시가 도심 침수를 줄이기 위해 추진하는 새로운 빗물 관리 사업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건물 옥상 빗물 담기라는 아이디어를 활용한 건데요. 이 사업이 어떻게 도심 침수를 줄이고 환경에 기여할 수 있을지 자세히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서울시가 건물 옥상에 빗물을 모아 침수 피해를 줄이는 옥상 빗물 담기 사업을 본격적으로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비가 집중적으로 내릴 때 건물 옥상을 일시적으로 물그릇처럼 사용하는 방식인데요. 빗물을 담아둬서 하수관으로 흘러가는 양을 줄여주고 하수관이 넘치는 것을 방지해 도심 침수를 줄이겠다는 계획입니다. 서울시는 이 사업을 위해 십 센티미터 높이의 배수통을 자체 개발했습니다. 이 배수통은 옥상 배수구에 설치되는데요. 비가 많이 올 때 최대 십 센티미터 높이까지 빗물을 임시 저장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저장된 빗물은 하수관으로 바로 흘러가지 않기 때문에 하수관의 부담을 덜어줄 수 있습니다. 지난 여름 서울시는 수도방위사령부 건물 등 공공건축물에서 옥상 빗물 담기 시범 사업을 진행했습니다. 그 결과 최대 천사백 톤의 빗물을 저장할 수 있었는데요. 이 성과를 바탕으로 이제는 민간 건물까지 이 사업을 확장할 예정입니다. 가이드라인도 마련해 많은 건물들이 쉽게 참여할 수 있도록 할 계획입니다. 서울시는 특히 강남역 일대를 비롯한 침수 우려 지역에 이 배수통 설치를 확대할 계획입니다. 서울시는 침수가 자주 발생하는 건물 사천팔백여 동의 배수통을 설치하면 침수 면적을 최대 팔 점 삼사 퍼센트까지 줄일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다만 모든 건축물에 이 배수통을 설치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건물주들이 각 자치구에 설치를 신청하면 구청이 건물의 하중, 방수 상태 등을 먼저 점검합니다. 적합 판정을 받으면 구청에서 직접 배수통을 설치해줍니다. 빗물로 인한 하중으로 옥상이 손상되거나 누수가 생기는 문제를 사전에 방지하기 위한 단계입니다. 또한 방수가 필요한 옥상은 서울시에서 방수 시공 비용을 일부 지원할 계획이라고 하니 건물주들의 부담도 덜어줄 것으로 보입니다. 이처럼 옥상 빗물 담기 사업은 도심 침수를 줄이고 환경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새로운 시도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서울시의 이 혁신적인 아이디어가 앞으로 어떤 성과를 거둘지 기대됩니다. 여러분은 이 사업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구독자 여러분들, 항상 하는 일이 안 되고 부자가 되고 싶은데 열심히 일해도 밑빠진 독에 물 붓는 느낌이시지 않습니까? 매일매일 열심히 살아도 자꾸 늪에 빠진 것처럼 일이 잘 안 풀리는 느낌 때문에 인생이 재미도 없고 나만 잘못 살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드시지 않습니까? 오늘 제 영상을 보신 여러분들은 정말 일생에 한 번뿐인 기회가 왔다는 걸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구독자님들도 앞으로는 떵떵거리면서 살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제 채널을 좀 더 성장시키기 위한 이벤트를 하나 진행할 건데요. 저번과 마찬가지로 이번에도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할 겁니다. 구독 버튼 한 번만 눌러주시면 매일매일 십만 원을 벌 수 있는 이벤트를 진행을 할 건데요.
요즘 젊은 사람들은 쏟아져 나오는 정보의 홍수 속에서 어떤 기업이 앞으로의 미래가 밝을지 파악해 돈을 많이 벌고 있는데요. 하지만 나이가 있으시고 쏟아지는 정보들이 어떤 게 진짜인지 분별력이 떨어지는 분들은 좋은 기회가 와도 그냥 지나치기 마련입니다. 근데 웃긴 게 돈이 항상 없어서 힘든 삶을 살고 있는 가난한 자들은 불평만 하지 부자들처럼 절대로 행동하려고 하지를 않습니다. 게으른 사람들이 돈이 없어 못 사는 것이 당연한 세상 이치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우리 구독자님들은 저를 만난 게 행운이시니까 지금 바로 그 방법들을 구독 버튼 하나만 눌러주시는 조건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일 분만 집중해 주세요. 그럼 바로 시작합니다. 미국의 엔비디아 기업을 아시죠? 엔비디아 기업은 십 년간 삼만 퍼센트 가까이 성장을 했고 지난 한 해 만에 이백사십 퍼센트 가까이 상승을 했습니다. 기업의 가치를 알고 미리 조금만 투자를 했더라도 어마어마한 돈을 벌 수 있었을 겁니다. 우리도 미리 알았으면 많은 돈을 벌어서 지금 일도 안 하고 마음껏 돈만 쓰는 부자의 삶을 살고 있겠죠. 그래서 구독자님들도 그런 기회를 놓치지 마시라고 선착순 백 명 한정으로 제 채널을 구독해주신 구독자님들에게 매일매일 상승할 종목들을 이렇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작게 백만 원 정도만 굴리시더라도 매일매일 십만 원씩은 벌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고 무슨 종목을 얼마에 사고 얼마에 팔아야 하는지 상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돈을 벌 수 있는지 믿기지 않으신다면 일단 종목만 먼저 알아가시고 사시는 건 나중에 하셔도 됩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제 채널을 좀 더 성장시키기 위한 구독자 무료 이벤트이기 때문에 일절의 비용이 들어가는 건 없습니다. 한시적으로 진행하는 이벤트이기 때문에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은 절대로 이번 기회에 그냥 지나치지 마시고 지금 보이시는 공일공 이사오삼 칠칠이삼 번으로 구독 완료라고 문자 메시지 하나 보내놓으시면 매일매일 상승하는 종목들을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구독자님들이 수익을 보셔서 부자가 되시고 감사 인사는 그냥 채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시면 이분들처럼 수익 났다라고 인증 한 번만 해주시면 됩니다. 행동을 하지 않으면 절대로 부자가 될 수 없습니다. 남들보다 빠른 정보들로 작게 소액으로도 큰 돈을 벌 수가 있으시니 이번 구독자 이벤트 절대로 놓치지 마시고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에도 좋은 이벤트들을 준비할 테니 오늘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 다음에도 좋은 이벤트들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